이곳 장기는 조선시대에 약 200여 명의 정치인과 그리고 석학들이 유배를 온 것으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학자로 우암 송시열과 다산 정약용을 들 수 있는데요. 특히 다산 정약용 선생은 이곳 장기 유배 생활 7개월 동안 130여 수의 많은 영시를 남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순서에 저희가 특별히 다산 정약용 선생이 장기 유배 시절 남긴 한시 두 편을 낭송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낭송은 포항 문인협회 시인이신 송준규 시인님께서 하시겠습니다.
장기농가 10장 중에서 다산 정약용. 보릿고개 험한 고개, 태산같이 험한 고개. 단오절 지나서야 보리 익기 시작하네. 풋보리죽 한 사발을 그 누가 들고 가서 높은 자리 대감님들 맛보라고 드릴 건가. 송아지가 외밭에 뛰어들지 못하도록 서편뜰 썰의 옆에 옮겨매 두었더니 새벽녘에 이정이와 코를 뚫어 몰고 가며 동네 하나 배를 챙겨 짐 싣는다 하더라네. 호박 심어 토실토실 떡잎이 나더니만 밤사이에 덩굴 뻗어 살인문에 얽혀 있다. 평생토록 수박을 심지 않는 까닭은 아전놈들 트집 잡고 시비 걸까 무서워서라네.
네. 방금 감상하신 시는 장기농가 10장 중 일부인데요. 가난한 백성들의 애환과 관리들의 부패상을 은유적인 시로 표현한 작품입니다. 두 번째 감상할 시는 보리타작이라는 시입니다. 보리로 유명한 장기면 모포리에 쓴 것으로 추정되는 시로 장기 농민들이 보리 타작하는 모습을 보고 노동의 참된 가치와 기쁨을 느끼고 이를 표현한 작품입니다. 계속해서 감상하시겠습니다.
보리타작 노래, 다산 정약용. 새로 거른 막걸리빛 우유처럼 뿌옇고 큰 사발에 보리밥 높이가 한자로세. 밥 먹고는 도리깨 들고 타작마당 나가서니 검게 탄 두 어깨가 햇볕 아래 번들번들 호야 호야 소리내며 발맞추어 두드리니 잠깐 사이 보리 이삭 질펀하게 널려있네. 주고받는 잡가 소리 갈수록 높아지고 보이는 건 지붕까지 튀어오르는 보리인데 기색들을 살펴보니 뭐가 그리 즐거운지 육신의 노예가 된 마음들이 아니로세. 낙원과 낙교가 멀리 있는 게 아니거늘 왜 괴로이 고향 떠나 풍진객이 될 것인가.
네, 이렇게 해서 두 편의 시를 감상하셨습니다.